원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 인사를 하고 우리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코로나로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또 금년 들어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지금 외친 대로 메리 크리스마스거든요. 기쁜 성탄이다. 그런데 우리 마음들이 영 기쁨이 없고 행복함이 없어요. 여러분, 코로나로 그렇고 교통사고로 그렇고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내가 건강한 몸으로 여기 와 앉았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내가 건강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네, 설교를 들으시면 이해를 할 줄로 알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겸손하시고 훌륭하시고 실력 있으시고 십여 명 교인 가지고 사만 명, 오만 명을 키워 교회를 부흥시키신 분이 한경직 목사님이라고 그래요. 장로교회 한경직 영락교회. 그분을 가장 존경할 목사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또 평가하기를 그분보다 더 훌륭한 분이 있었다. 왜?
예수님처럼 살다 가셨다. 그게 누구냐? 여수 순천 고흥 소록도에서 문둥병자들의 피고름을 당신 입으로 빨아줘가면서 그들과 함께 살으셨던 손양원 목사님이라 그럽니다. 그런 걸 얘기할 수도 없는 저지요. 저도 좀 사랑으로 목회해보고 하여간 내가 헌신해가면서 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런 목사님들 뭐 어림도 따라갈 수가 없죠. 그분은 문둥병자라고 같이 자고 같이 잡수시고 그 헌데를 입으로 피고름을 빨아줬던 그런 훌륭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 후배들이 그 양반 전기 책을 써서 내놓은 게 책 이름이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아멘. 할만하잖아요. 예수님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제 삼십육 년 고생하다가 해방을 받았습니다. 참 일본이 강력하고 대단한 나라지요. 우리나라도 점령했죠. 중국도 점령했죠. 필리핀도 점령했죠. 싱가포르도 점령했죠. 아, 그러고 이놈들이 얻어 터질라고 자는 사자 같은 미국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을 쳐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미국은 가만히 있죠. 그런데 이거 미국에서 가만히 자는 사자가 일어나듯 깨서 보니까 <clears throat> 일본 놈들이 까불고 안 듣거든요. 그래서 비 이십구라고 하는 그 비행기에다가 원자탄을 실어가지고 날라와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 나가사키, 나가사키는 구일 날이고요. 갔다가 원자탄을 팍 터뜨렸습니다. 그때 두 군데 그 떨어진 원자탄으로 해서 죽은 사람이 <clears throat> 이십오만 명 내 이십칠만 명가량이 된다고 합니다.
사람이 만든, 전쟁하려고 만든 무기, 원자탄, 폭탄은 떨어지기만 하면 사람을 전부 죽여요. 그러니 북한에는 여러 백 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 비밀로 하니까 모르지만 추측에는 오백 기 정도가 있다 그럽니다. 저게 언제 떨어질는지 언제 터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기도해야 되고 그런다. 자, 사람이 만든 원자탄은 무기는 사람을 이렇게 수십만 명을 죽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죄짓고 영원히 죽어 지옥 갈 우리 인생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자탄을 떨어뜨렸어요. 무슨 원자탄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날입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원자탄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했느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원자탄이 돼서 십자가를 지고 팍 터뜨려 죽으셨는데 그 양반은 지금 지구상에 칠십육억이 산다고 그러는데 그 인구들을 살리는 일을 하셨단 말이에요. 천국으로 인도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아멘. 여러분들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그, 그 이야기가 뭔가니 기쁜 성탄이다, 기쁜 성탄이다 그 말이거든요. 근데 그 기쁘다고 하는 거를 우리가 의미를 잘 몰라요. 원자탄 돼서 이 땅에 사랑의 원자탄 돼서 예수님이 떨어졌단 말이지, 이 땅에. 그랬더니 칠십육억 이 지구상에 있는 분들이 살 수 있는 길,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 그런 말이에요. 믿어지세요? 믿으시면 우리 기쁘고 좋은 거라고 말이죠.
손양원 목사님 더 좋은 게 있는데 그 여수순천 반란 사건이 일어났어요. 공산당들에 의해서. 근데 목사님을 죽이려고 왔었는지 모르지만은 아들 둘이 있는데 손동인이 손동신, 손양원 목사님이니까 두 아들이 있어요. 근데 목사님 집을 쳐들어왔어요. 그때 목사님이 안 계셨습니다. 그런데 손동인이하고 손동신이 누가 공산당을 데리고 총을 들고 왔는고 하니 그 동, 동인이 동신이 친구인 안재선이라고 하는 친구가 와가지고 공산당들한테 여기가 목사님 집인데 목사님은 안 계시고 이놈들이 목사님 아들이라고 나오라고 총으로 팡팡 쏴서 두 놈을 죽였습니다. 안재선이가 이 목, 목사님 아들의 친구입니다. 한참 후에 이놈을 잡아 끌고 와서 목사님, 이놈 안재선이가 목사님 아들을 죽인 아주 깡패 같은 아주 나쁜 놈입니다. 목사님 허락이 있으면 여기서 총살시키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심정일 거예요. 우리 아들 죽였, 총살해서 죽였단 말이죠. 그래서 목사님이 고개를 탁 숙이고 묵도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다들 가라고, 경찰들 다 가라고, <coughs> 경찰들은 다 가라고. 아, 목사님 안 됩니다. 이놈은 아주 악한 놈이라 목사님도 죽이려고 그럴 겁니다. 아니라고, 가라고. 내가 이 사람을 죽이라고 내놓으면 <clears throat> 죽은 아들이 돌아옵니까? 죽은 아들이 돌아오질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 아들 죽인 이놈을 내가 처치할 테니까 날 가라고. 그러면서 그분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잘 들어요. 한 사람 순교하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인데 우리 두 아들이 순교를 당했으니 얼마나 더 영광스럽고 가문의 빛이라고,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안재선이한테 하시는 말씀이, 야, 너 어떻게 다 그렇게 나쁜 생각을 했어 이놈아?
너 내 아들 죽였는데 네가 내 아들 노릇을 좀 해달라고. 네가 허락한다면 네가 내 호적에 옮겨서 내 아들로 삼겠다고. 그러게 뭐 이놈 죽을 줄 알았다가 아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놈 안재선인데 성을 바꿔서 손재선으로 바꾸고 이놈을 신학대학에 보내서 목사를 만들었습니다. 안재선 목사라고. 이렇게 예수님처럼 사랑을 베풀고 가신 목사님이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그래요. 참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저들은 너무 거기 어림도 없죠. 반푼도 안 되죠. 백분의 일도 안 되죠. 제가 오늘 다른 순서도 많다고 그러고 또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이 책 이름을 손양원 목사님의 전기를 그의 생활을 잠깐 얘기하면서 성경 몇 구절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이 오셔서 원자폭탄, 사랑의 원자폭탄이 돼가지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 그런 길을 열어주셨어요. 로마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러나 예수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예수를 영접하는 자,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여러분 믿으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자녀가 됐어요. 아, 천국 누가 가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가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린 다 천국 가요. 여러분, 난 죄를 많이 져서 난 부족해서 뭐 봉사를 못해서 어떡하니? 아니요, 그래서 가는 게 아니요. 예수님이 사랑의 원자탄을 탁 또 터뜨려 주셨고 갈 길을 열어주셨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는 네 죄가 주홍같이 붉고 진흥, 진흥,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흰 눈처럼 양털처럼 깨끗하게 해주시었다고 약속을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한번 노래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아멘. 이렇게 좋은 날이 성탄이에요. 예수님이 사랑의 원자탄으로 이 땅에 왔다 그 말이에요. 세상 폭탄은 사람을 수십만 명씩 죽이지만 예수님은 사랑의 원자탄 되어 와서 우리를 살리신다 그 말이에요. 천국 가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날을 어떻게 지켜야 될 거냐, 요것만 말씀을 할게요. 따라합시다. 성탄절은 기쁜 날이다. 정말 기쁜 날로 믿어야 돼요. 믿음을. 이렇게 좋은 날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어디서 살아나고 천국까지 보내주고 나를 영원히 살려준다고 이렇게 하시는 나, 말씀이 어디 있냐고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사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이다. 그럼 둘째로 따라합시다. 감사하는 날이다. 무슨 감사하는 거 마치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내 마음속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야 되는 게 성탄날입니다. 셋째로 따라합시다. 사랑을 실천하는 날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도 원자탄을 맞고 사랑을 받았으니까 나도 사랑을 실천해라. 성경에 여러 군데 얘기합니다. 가난한 자, 병든 자, 불쌍한 자, 과부, 고아, 그들과 함께 먹고 즐거워할지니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성탄절에 나눌 수만 있다면 우리 쌀도 사서 많이 어려우신 중에도 또 나눠주시더라고요. 그게 뭐 대왔지만 우리 이웃들과 함께 코로나만 아니면 같이 저녁 식사라도 좀 나눠가면서 먹고 마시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사랑을 베푸는 날이다. 자, 넷째로 따라합시다. 행복한 날이다. I am happy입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게 그렇게 행복하고 좋은 거예요. 여러분 아들, 딸들, 혹시 남편, 신랑, 우리 어머니, 일가 친척, 형제 안 믿으시는 분 있습니까? 오늘 가서 전도해야 돼요. 붙들고 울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믿고 천국 가야 되니까 우리 사랑을 실천하는 날이다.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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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돌리는 날입니다. 기쁜 날, 감사하는 날, 사랑을 실천하는 날, 행복한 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입니다. 이런 성탄으로 여러분이 잘 성탄날을 맞고 기쁘게 즐겁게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생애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